마음에 드는군. 마음에 드는 조합이야. 요걸로 재무장을 뽑는다면? <laughs> 이라는 헛된 생각을 하고 있는 푸딩이면 개추.
드디어 올 것이 왔군.
하나, 둘, 셋. 어? 아니지. 아, 개맛없네. 먼저 놓고 하는 게 맞았어. 왜냐면은 다음 턴에 빌드를 돌려야 되기 때문이죠. 오!
업그레이드 완료.
씨발, 큰일 날 뻔했다. 조질 뻔. 오. 하나, 둘, 셋. 아, 진짜.
무슨 생각이십니까? 올 것이 왔군.
아이.
딱 내 취향이야.
와, 타이커스 취향 특이하군요. 음, 빠르게 올라가자.
업그레이드 완료.
업그레이드 완료. 음, 어차피 못 이겨. 몇 개를 까는 거야 이거. 이렇게 많네. 으짜짜짜. 아, 저 어제도 너무가 만나고 그 다음에 또 트럭 만나가지고 개 털렸던 것 같은데.
내 공격 여기까지가.
하나, 둘.
당연하죠.
어, 일단 부분.
네?
명령.
계속하시죠.
군단이 자라난다.
광부 고로치. 나 졸라쌤. 푸딩이가 강함. 아, 이거 벌써 발랐네. 아, 니들은 감기 같은 거 걸리지 마라. 힘들다.
아, 뻥 뚫린 도로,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칼, 우주 정 작전이 뭡니까?
음, 우주 전복.
계속하시죠.
업그레이드 완료.
드디어 올 것이 왔군.
공사.
군단이 자라난다.
기다리고 있습니다.
십사.
불에는
출동.
공사 하나 더.
아, 뭐라고요?
잘 들립니다. 자유를 원하십니까?
훌륭하군요.
아, 공학연구소? 아, 일단 집어놔.
작전이 뭡니까?
혹시 모른다. 나 최고의 카드가 될 수도 있어. 넣어놓기는 좀 애매하고. 보여줘 해방선. 해방선의 엄청난 화력. 은 터졌네. 따흐. 너무 약하다. 너무 따흐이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아,
음, 음, 뭐라고요?
군단이 자라난다.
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, 대장.
이제 너 <clears throat> 한번 돌리고 업하고 또 돌리고 이렇게 하면 될 듯.
누굴 처치하면 됩니까?
이게 스댄머니 안 나오네. 잠깐만요.
잘.
무선 교신기 가동.
이거 보투 가고 공부가 떴네요.
갑니다.
아, 애매한데. 육 렙 써 광고 팔고 진행하면 되겠다. 음, 아직 내면이 없어. 간다 간다 간다. 육 렙 간다. 간다 간다 간다. 육 렙 간다. 뭐야 이거. 두 개나 황금이야? 사기치네. <clears throat> 딴딴 딴딴.
아, 뻥 뚫린 도로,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칼, 우주 정보.
업그레이드 완료.
어?
드디어 올 것이 왔군.
전당이야 자치령이야.
계속하라 작전사령부.
피조물. 어? 고사.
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, 대장.
아, 자치령 뽑을 거 그랬네. 지원 배치 너무 맛없고 일단 그럼 넣어줘요. 못 뽑으면 죽으면 그만이야. 못 뽑죽 못 뽑죽 신나는 노래. <clears throat>
적과 마주쳤습니다.
아, 여기도 그거 있네. 아닌가? 없네. 까비. 대공이. 아, 재무장이 뜨기를 바랐건만. 재무장이 없어. 나 아까 거기 배틀크루저 뽑을 거 그랬다. 이거 뭐야? 아니, 황금이요? 이게 말이 되나?
예, 오늘도 여기까지군.
어이가 없네.
무슨 생각이십니까? 천만에요.
어? 떴네? 음.
소환 완료. 소환 성공. 역시 그 정도. 소환 완료. 짠!
어, 네?
뭘 도와드릴까요?
아씨, 이거는 어, 잠깐 동원령까지 버려.
자, 다들 들었지?
자치령 하면 돼. 아, 이거 좀 애매하네.
생각해보니까 나 타이커스 카드 능력을 돌린 거였나? 아니지, 그냥 코브라 봤나? 그거를 본 거지? 저걸 본 게 아니었네. 코브라 영능을. 신기하네. 재무장 나올 거라고 생각도 일도 안 했는데 이거. 좀 어질어질해요. 이건 또 왜 날아? 이거를 노리고 한 거긴 한데 좀 어렵다.
내 취향. 출동 준비 완료.
원 배치.
자유를 원하십니까?
씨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제.
소환 성공. 역시 그 종족.
공사 안 뜨나? 아이씨, 공사 쳐대. 이걸 황금을 못 보네.
소환 완료. 짠!
올 것이 왔군.
오딘 들어갔어? 오케이. 무법자 꺼지고 균열 청소 놓고 알라시 하고 오필드 필요 없어요.
주목!
그 다음에 재무장에 체력전개 꽂고.
강철놈은 나가신다.
아, 용맹의 전당에도 박은 게 좀 히트인데? 태양의 연애 꽂고. 오케이, 가자. 갑자기 별거 아닌 놈이 사기가 되었는데 갑자기 오딘 두 개임. 미쳤다 소리 나오죠. 이게 뭐야? 내가 이 내가 범부! 이 소리 나오거든. 공피가 몇 개야? 공피가 다섯 개야. 다섯 개예요. 안 죽어요 그냥. 공피끼리 상호 피 보존 협정을 맺었어. 안 죽음. 이제 알다까지 넣으면은 아쉽긴 한데 알다는 뭐 걸리긴 하다. 알가라. 하하하하하. 재무장이 없던 시대의 범부여.
소환 성공. 역시 그 종족.
역시 구종조. 무사?
아, 이거 맛이 없네.
소환 성공.
오,
역시 그 정도.
어, 나왔다. 동맹의 전당. 혹시 모를 중폭? 중폭이, 아! 영능을 못 썼네. 중폭보다는 굴절이 나을 듯?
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.
자, 쭉쭉 올라갑니다. 그냥 개사기인데요? 니 뭐함? 왜 딜을 못함? 어, 야, 중폭 있어야 되긴 하겠다. 보니까. 중폭 필수네.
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.
소환 완료.
적을 지목해라.
어? 우후! 야, 이 맛이지. 해프저 다 있고, 공피까지 있고, 그냥 미쳤고. 용맹의 전당에 이, 뭐야, 어딨어. 영웅 용기병도 맛있거든요. 어우, 좋아, 좋아. 심지어 재무장 화력전개 잘 받고 있고요. 근데 이게 문제네. 거의 풀 스택 같은데. 그건 아니구나. 어? 이 자식 사파를 소홀히 했지? 오늘도 재무장 연전연승. 뽕으로 재무장 해버렸다.
아, 타이커스 코브라 어제 개고점이 오늘도 다시 한번 등장했습니다, 여러분. 한 놈씩 죽이러 갈게. 근데 에이아이 따위한테 털리는 건 아니겠죠? 공학연구소 다시 나왔네. 의미가 있나? 어디 보자. 재무장 아직 제대로 들어간 것도 없어가지고. 음. 바퀴 있잖아. 이걸로 사이오닉이라도 늘려줘.
싸움터로 보내줘.
나옴 따로 보내줘. 아속. 아, 동원령 어디 없나? 동원령으로 저 혼종 파멸, 아니 저 실험체도 쓱 하고 넣어줘야 되는데. 쓱 하고 넣으면 얼마나 맛있을까. 쓱 하고 들어가면 개맛있는데. 쓱쓱 하고 비, 어? 재무장에 비벼 먹고 싶다. 팔만을 본 것 같은데? 이게 뭐죠? 예? 아이씨, 버러지 챙겨놓구나. 어휴, 씨. 담즙. 담즙 때문에 모르겠네, 이거. 오, 영웅용기병. 딜량 일 등인데. 아, 이거 쉽지 않다.
아, 뻥 뚫린 도로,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칼, 우주 정부.
쉽지 않어. 엘다. What? 음.
균열이가 안 들어온다. 아, 동원령 언제 들어와? 쫙 빨아먹어야 되는데. 아씨, 아직 몰라. 내가 죽이면은 다음 턴이 없고 내가 맞으면은 혹시 모를 다음 턴이 생길 수 있으니까. 근데 동원령이 안 나오네. 요거 한번 먹어야 되는데.
명령을 내리십시오.
추격 거의 만이거든요. 아니야 아니야, 여기 의무관이라 달라. 물량의 의무관. 십만이네. 아, 이거 쉽지 않아. 이거 육만으로 안 될 것 같거든? 어, 오딘 보여주나? 오딘 만, 만 삼천 딜. 그리고 어둠의 길. 지원군이 계속 들어오거든요. 미쳤다. 어둠의 지원. 담즙이 딱 여기에서 여기만 있어. 어둠의 길 <laughs> 맛있다. 아, 제가 어? 어제 가족들이랑 마벨리에 다녀왔거든요.
아, 뻥 뚫린
거의 그 정도로 나오네. 무한의 뷔페 균열 청소. 균열이 무려 몇 개지? 여섯 개밖에 안 되지만 충분한 지원군이었다. 오늘도 재무장 연전 연승. 나를 죽이려면은 한 십오만쯤 가져왔어야 될 듯.
내 마음은 나의 것이다.
어우, 잘 들어갔어.